하나님을 사랑하면 아멘 하십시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고린도 후서 8장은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장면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장면 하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큰 기근과 박해로 고통을 받고 있을 당시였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바울은 각 지역 교회 교인들에게 예루살렘 성도들, 예루살렘 교회를 돕자라고 하는 그 연보 헌금에 참여해달라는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건이 하나 일어납니다. 당시 가장 가난했던, 어려웠던 마게도니아 교회가 가장 먼저 헌금에 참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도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나 컸기 때문에 그 은혜가 기쁨, 그리고 그 자원함, 그리고 헌신으로 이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감동을 안고 고린도 교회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너희가 믿음과 말씀과 지식과 사랑에 뛰어난 것처럼 이 헌금의 은혜도 풍성하기를 바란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곧 부요하신 분이 우리를 위해 가난하게 되셨다는 복음의 핵심을 언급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오늘 읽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어려운 처지에 빠져있던 마게도냐 지방의 교회들로부터 구제 연보를 받기 꺼려했던 바울에게 자신들이 거룩한 구제 사역에 동참할 수 있게 해달라고 호소의 편지까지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러한 마게도냐 교회 교인들의 모범을 각 교회에 소개함으로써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구제 헌금에 연보에 분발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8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바울 사도는 봉사와 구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임을 말하고, 구제는 성도에게는 환난 중에도 기쁨을 누릴 수가 있고 극한 가난도 성도가 구제를 멈추는 핑계가 될 수 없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돈으로 구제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구제하는 것임과 구제는 힘에 지나도록 할 필요가 있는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는 오늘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이기심을 버리는 것은 하나님께 헌신된 삶을 사는데 필수 조건임과, 그리고 성도의 구제는 주님께 헌신됨을 나타내는 증거임을 명심하라고 바울은 초대교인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구제나 헌금을 하면 반드시 성경에서 제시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 축복에 임한다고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와 같은 신앙의 놀라운 체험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헌금의 본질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헌금은 어떤 보상과 은혜를 가져오는가에 대한 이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 본론의 첫째로 헌금의 자세는 먼저 내 자신을 드리는 믿음이라고 하는 말씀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고린도후서 8장 5절과 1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려 함이로라. 예, 또 12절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함이니. 아멘이죠. 예. 5절 하반절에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라고 하는 말씀은 헨리 베로라고 하는 성경 주석학자에 의하면은 자선을 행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에 더 합당하거나 우리를 하나님과 더 닮은 존재로 만들어주는 것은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저는 실제로 구제는 하나님께 헌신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성도들만 행할 수 있는 덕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12절 상반절의 말씀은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드리는 것을 받으시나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헌금은 그것을 드리는 성도 당사자의 자원하는 마음 및 헌금에 대한 동기와 자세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꾸어서 말하면 사도 바울은 헌금의 핵심은 금액이 아니라 마음이 우선순위라고 교훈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의 근거에서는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봉투보다 봉투를 붙잡고 있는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드려지지 않는 헌금은 그 어떤 감동도 만들지 못하고 어떤 축복도 받지 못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성도들의 마음이 먼저 드려지면 작은 헌금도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로운 예배가 되어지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어느 성도는 헌금 봉투를 손에 들고 주님, 이 봉투는 종이입니다. 허나 제 마음은 종이가 아니라 제 마음을 먼저 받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고백 안에 헌금의 진리가 담겨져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는 경제적으로 변함은 없었지만 재정 사용의 우선순위가 지혜로워짐으로 재정도 안정이 되고 마음에 평안이 생겨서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께 성도 여러분, 헌금하기 전에 짧게라도 주님, 돈보다 제 마음을 드립니다 라고 한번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순간 헌금의 의무가 아닌, 헌금은 의무가 아닌 예배의 향기가 되고 우리의 삶의 중심이 내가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로 변화되게 된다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기심을 버리는 것은 하나님께 헌신된 삶을 사는데 필수 조건인 줄 믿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둘째로 헌금의 영적 보상은 믿음과 은혜의 풍성함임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고린도후서 8장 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하게 한 것 같이 은혜도 풍성하게 하라. 아멘. 이 본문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내적 부분에서 아주 성숙되어 있는 것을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의 의미는 건강한 신앙은 내적 그리고 외적 성장이 균형을 맞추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남을 섬기는 은혜도 풍성해져야 비로소 균형 잡힌 신앙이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섬김의 신앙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머리가 몸보다 더 큰 가분수형의 기형적 모습이 될 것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들은 균형 잡힌 건강한 신앙을 소유하기 위해서 자기 개인적 신앙 성숙과 남 그리고 이웃을 위한 외적 섬김에도 전력 투구해야 함을 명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한 선교사는 말했습니다. 나는 부유하지는 않지만 없는 중에 조금이라도 드릴 때마다 예수님을 더 닮아갑니다 라고 간증하는 것을 듣고 감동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의 삶은 늘 부족했지만 그분의 언제나 얼굴은 밝고 평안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헌금의 보상은 예수님의 인성을 담는 기쁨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헌금은 잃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실 공간을 열어드리는 우리들의 행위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공간에 믿음을 넣어주시고 염려를 제거하시며 감사의 마음을 부으시고 성령의 평안을 채워주신다고 오늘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헌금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하고 우리 영혼을 성숙시켜주는 신앙의 통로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집사님의 고백입니다. 십일조를 드리고 재정이 늘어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제 마음의 불안이 사라지고 기도가 살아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헌금이 가져오는 영적 보상 중에 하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헌금을 드릴 때 이렇게 기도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 제 믿음을 넓혀 주시옵소서 라고 한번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하실 때 우리 모두에게 말씀의 감동이 깊어지고 기도의 눈물이 회복되고 성령의 음성에 민감해지는 영적 생동감이 밀려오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헌금의 영적 보상은 헌신과 봉사의 기쁨인데 섬김 속에서 오는 행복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고린도후서 8장 2절을 읽어 보겠습니다. 시작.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느니라. 아멘. 예. 이 말씀의 의미는요, 극한 가난도 성도가 구제를 멈추는 핑계가 될 수 없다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은 극한 가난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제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느 교회 어린아이 하나가 그 어른들이 헌금할 때 봉투에다가 기도문을 쓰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500원짜리 동전을 헌금하며 이런 기도문을 썼다고 그래요. 하나님, 이건 오늘 제 마음이에요. 제가 커서 돈을 많이 벌면 5,000원을 드릴 거예요 라고 하는 기도문을 썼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작은 동전과 어린 소년의 기도문 때문에 그 주일 성도들은 눈물을 흘렸고 예배는 은혜가 넘쳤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헌금의 보상은 금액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에서 흐르는 기쁨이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게도냐 성도들의 마음속엔 돈이 아니라 하나님이 좌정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려운 가운데서도 헌금을 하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헌금 때문에 기뻐함을 가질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가난했지만 다른 가난한 사람들을 돕겠다는 헌신이 마게도니아 교회 성도들에게 있었습니다. 가난은 구제를 멈추는 핑계로 삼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갖추어야 하며 지켜야 할 바른 신앙인 줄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난했던 마게도냐 교회가 어떻게 기쁨으로 헌신할 수 있었겠습니까? 은혜가 기쁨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의 마음에 특별한 기쁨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 옛날에 우리 저 삼전동에 있을 때 새벽에 혼자 남아서 새벽 청소를 하는 분이 계셨습니다. 어느 날 이분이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해요. 목사님, 목사님, 오늘 또 수고하셨네, 고마워요. 그랬더니 아니에요. 성전 먼지를 닦다가 보면 제 마음의 먼지도 함께 닦여나가는 것을 느낍니다 라고 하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헌신하는 것은 남을 위해서 하는 것 같죠? 헌신하는 것은 남을 섬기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나의 영혼을 먼저 치유하는 은혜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 작은 봉사 한 자리라도 한번 실천해 보세요. 교제실에 테이블 한번 닦아보세요. 의자 한 줄 정리를 해보세요. 성도 한 명에게 따뜻한 말을 전해보세요. 그리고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이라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마음이 밝아지고 우울과 불평이 사라지며 공동체 사랑이 깊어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새롭게 우리들의 삶 속에 마음 속에 용솟음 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마지막으로 헌금의 보상인 영원한 소망은요, 하늘나라 창고에 쌓이는 상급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린도후서 8장 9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 여러분들 아멘이라고 하는 건 동의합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 읽으면 우리 마음속에 저절로 감동이 되잖아요. 우리 고린도후서 8장 14절부터 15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들 이거 읽어보니까 그렇잖아요. 우리 조금 가지고 있다고 그게 영원히 남습니까? 예.
누구를 위해 쓰면 또 그쪽에서 도움이 오잖아요. 이 성경 말씀 보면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감동하지 아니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상급을 주시기 위해서 어떻게 되셨어요? 스스로 가난하게 되셨다라고 하는 것, 우리 성경을 통해서 누누이 읽어서 아는 것입니다. 헌금은 이 땅에서 사라지는 돈이 아니라 하늘의 회계장부에 기록되는 영원한 투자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바울은 만나의 기적을 예로 들며 하나님의 공급과 공평이 지금도, 바울이 살아있을 당시죠, 지금도 계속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9절과 14절부터 15절의 의미를 통하여 우리를 향하신 우리의 주님의 헌신적인 놀라운 사랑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다는 것입니까? 한마디로 정의하면 자기 비하, 스스로 낮아진 것입니다. 직접적으로 말씀드리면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조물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낮아지시고 가난해지셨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국의 경제 원리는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베푸는 것이라고 교훈하시는 말씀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바울 사도가 고린도후서 8장 15절을 말씀하실 때는 구약의 출애굽기 16장 15절의 말씀을 인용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출애굽기 16장 15절의 말씀은 보면요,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 거두었더라. 예, 참 놀라운 말씀이에요. 그런데 출애굽기 16장 19절을 보면요, 모세가 한 말을 백성들이 듣질 않았어요. 백성들에게 만나를 많이 거두어 남겨두지 말라고 모세가 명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말에 불순종하고 더 많이 거두어서 숨겨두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하루 먹을 것이 지나가고 나면 더 많이 거두어 놓은 그 만나에 뭐가 생겼다고요? 벌레가 생기고 썩어서 먹지 못하게 되었다고 하는 말씀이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주는 교훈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더 많은 만나를 거두어 소유했어도 쓸모가 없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주님께서 가난하게 되심은 여러분과 나를 포함한 우리를 부유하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상급을 주시기 위해 스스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헌금은 이 땅에서 사라지는 돈이 아니라 하늘의 회계장부에 기록되는 영원한 투자라고 지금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때 하나님의 공급과 공평이 그때까지 그리고 이제 앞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까지 계속될 것을 교훈하는 말씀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교훈은 우리 현대인들에게 어떤 경제 원리를 실행하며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귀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요, 교회가 설립된 이후에 탄자니아의 기독대학을 우리 헌금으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울기독대학교를 거의 한 40여 년 동안 지원해 왔습니다. 예. 근데 여러분들 탄자니아 기독대학 가보신 분 계세요? 서울기독대학 가보신 분 계세요? 몇 분을 제하고는 없을 줄로 압니다. 예. 그런데 정말 탄자니아의 젊은이들이 우리 돈으로 전한 그 복음을 들었단 말입니다. 서울기독대학교에서 좋은 하나님의 종들이 배출되어 나가서 정말 초대교회, 그리스도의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를 가리키는 이 복음이 우리 대한민국 전체에 퍼져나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탄자니아나 우리 서울기독대학교 헌금을 드리시고도 평생 그 학교를 방문하지 못하셨을 걸로 압니다. 그러나 하늘에서는 수백 명의 영혼의 열매가 우리들의 상급이 된다는 사실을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남긴 재산은 이 세상에 있고 하늘에 쌓은 상급은 내 영혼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헌금은 가장 확실한 영원한 투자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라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차곡차곡 쌓인다는 것입니다. 하늘에 쌓아놓은 상금, 내 영혼에 남겨둔 그 헌금, 그 투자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투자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어려운 줄 압니다. 커피 한 잔 줄여보세요. 점심 한번 줄여보세요. 그리고 작은 거라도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드릴 때 그게 향기 나는 예배가 된다고 바울은 지금 초대교회 교회들에게 전하고 있는 말씀인데 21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적용할 수 있는 틀림없는 말씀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는 재물에 대한 집착이 줄어들고 천국 소망이 깊어지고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 중심으로 재정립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설교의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네 가지 보상을 살펴보았습니다. 헌금의 보상의 첫 번째 뭡니까? 헌금의 자세입니다. 예. 마음이 먼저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영적 보상이 있습니다. 믿음과 평안의 풍성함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헌신의 기쁨, 섬김 속에서 행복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영원한 소망, 하늘의 창고의 상급을 원하는 우리가 되죠. 이렇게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드리는 헌금 위에 하나님의 축복이 소낙비처럼 쏟아지게 될 줄로 확실히 믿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욱이 우리가 알아야 되는 진실은 뭡니까? 헌금은 돈이 아니라 은혜의 고백입니다. 믿음의 고백입니다. 천국 소망의 고백입니다. 이런 믿음을 소유하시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들 한번 되어보세요. 오늘부터 우리의 헌금이 의무가 아닌 은혜, 습관이 아닌 믿음, 땅이 아닌 하늘로 향하는 진정한 드림이 되므로 하늘문이 여러분에게 활짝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만복의 근원이 되시고.